어쩌다 마주친사연.
딸, 바쁘냐?
아니, 아빠. 주말이라 그냥 집에서 쉬고 있었지. <laughs> 응, 좀 전에 일어나서 거실에서 티비 보고 있어.
김서방도 쉬고? 그래? 그럼 주말인데 간만에 엄마 아빠랑 밥이나 먹을까? 돈가스 콜?
갑자기?
응, 갑자기. 번개 콜?
뭐, 나는 방금 씻고 나와서 괜찮은데 김서방은 아직 씻지도 않고 일어난 지도 얼마 안 돼서 잘 모르겠네.
천천히 나오면 되지. 일단 한번 물어나 봐.
그래, 그럼 일단 한번 물어볼게.
그래, 그래.
아빠, 지금 물어봤는데 김서방은 집에서 그냥 쉬고 싶다네.
아, 그래?
음,
그렇구나.
죄송해요. 다음에 같이 먹어요, 아빠.
음, 아니야. 뭐가 죄송해. 우리가 갑자기 연락한 건데. 우리 딸내미 얼굴 본 지도 오래됐고 김서방은 본 지 더 오래됐고. 그래서 그냥 간만에 밥이나 한번 사 먹일까 했지.
아빠, 그럼 나 혼자라도 갈게요. 어디서 만날까?
에이, 아니야. 진짜 괜찮아. 안 그래도 되니까 괜히 그러지 마라.
나도 간만에 엄마 아빠 보고 싶어서 그래. 주말이라고 집에만 있기도 싫고. 암튼 나 지금 바로 나간다. <laughs>
김서방 혼자 두고?
혼자 다녀오래. 자기도 혼자 좀 있고 싶은가 보지 뭐.
그래, 그럼 김서방한테 안부 전해주고.
네, 이따 봬요. 여보, 아직 회사야?
어, 왜?
다른 게 아니라 이번 주말에 우리 부모님이 같이 밥 먹자고 하시는데 괜찮아?
주말에?
응, 저번엔 나만 갔었잖아. 그때 갑자기 연락해서 미안하다고 이번엔 당신한테 미리 좀 물어봐 달라고 하시네. 그날 당신 얼굴 못 봐서 두 분 다 많이 아쉬우셨나 봐.
그래?
응, 암튼 갈 수 있는 거지? 강화도 가서 갯벌장어 사주시겠다니까 그거 먹고 체력 강화도 좀 하고.
아, 주말에 그냥 좀 자고 싶은데.
잠깐 가서 밥만 먹고 오자는 거지. 우리 부모님이 오래 잡아두는 스타일도 아니시잖아. 간만에 사위 얼굴 좀 보여드려.
미안한데 여보.
어?
그냥 이번에도 당신 혼자 좀 다녀와. 황금 같은 주말엔 씻기도 귀찮고 나가기도 귀찮고 그냥 누워서 티비나 좀 보고 싶어.
황금 같은 주말? 여보, 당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응? 뭐가?
하,
응?
아니야, 그렇게 해. 이번에도 그냥 나 혼자 다녀오지 뭐. 우리 부모님한테도 그렇게 전할게.
음, 그래.
아들, 바쁘냐?
아니, 엄마. 주말이라 그냥 집에서 쉬고 있었지.
네 와이프도 쉬고?
응. 좀 전에 일어나서 거실에서 책 보고 있어.
그래, 그럼 주말인데 간만에 엄마랑 아빠랑 밥이나 먹을까? 해물뚝배기 콜?
갑자기?
어, 갑자기. 번개 콜?
네, 그래요. 그럼 우리 바로 씻고 준비할게.
그래, 그럼 네 명 예약한다.
아, 엄마 잠깐만.
응?
집사람은 안 가겠다는데?
뭐?
방금 물어봤는데 안 가겠대.
아니 그러니까 왜?
몰라. 집에서 그냥 쉬고 싶대.
네가 잘 좀 얘기해봐. 그래도 시애미가 보자는 건데.
얘기했지 나도. 엄마가 부르는 거라고.
근데
근데 안 들어.
그래?
응. 나 혼자 가라고 짜증까지 내네. 엄마, 그냥 나 혼자 갈게.
아니 잠깐만.
응?
이거 이거 뭔가 좀 괘씸하네 이거.
엄마, 난 일단 출발할게. 배고파서 그냥 가야지. 쉬지도 못하겠다. 그럼 이따 봐요.
어 그래. 이따 보자 아들. 예, 너 나랑 얘기 좀 하자.
네, 어머니, 무슨 일이세요?
무슨 일이세요? 넌 무슨 일이세요?
네?
너 좀 전에 내가 우리 아들이랑 연락했을 때 뭐라고? 집에서 그냥 쉬고 싶다고? 가기 싫다고?
아, 좀 전에요? 네, 가기 싫어서 안 갔어요. 주말이라 집에서 좀 쉬고 싶어서요. 평일에 일 때문에 힘들었거든요.
아니 힘들고 나발이고 어른이 부르면 그냥 좀 나올 것이지. 지금 이게 뭐하는 버르장머리야 너?
버르장머리요? <laughs> 그쵸? 어머니가 보시기에도 오늘 제가 버르장머리가 좀 없죠?
뭔 소리냐?
그이는 매번 이런 식이거든요.
우리 아들이 뭘?
그이는 매번 저희 부모님이 사위 밥 한번 사 먹이자고 불러내도 가기 싫다고 귀찮다고 저 혼자만 다녀오게 하거든요.
우리 아들이 그랬다고?
네, 매번 그래요, 매번. 버르장머리 없이. 최근에도 연달아 두 번씩이나 그랬고요.
야, 우리 아들이 평일 내내 일하느라 힘들었을 텐데 그럴 수도 있지. 넌 와이프라는 년이 그거 하나 이해를 못 해주냐?
저도 평일 내내 일해요, 어머니. 게다가 바깥 일이든 집안 일이든 그이보단 제가 더 많이 할걸요? 아무튼 저는 그냥 그이가 저희 부모님한테 하는 대로 똑같이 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안 좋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
야, 남편이 한다고 똑같이 하는 건 싸가지가 없는 거지.
싸가지요?
그래, 싸가지.
무슨 싸가지요?
어디 지가 남편 하는 걸 똑같이 하려고 드냐 이 말이야.
허!
그리고 친정이랑 시댁이랑 같아? 비교할 걸 가지고 비교를 해야지.
어머니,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에?
저 이혼할래요.
뭐? 아니 그게 뭔 소리냐 이혼이라니. 갑자기?
네, 갑자기. 법원 번개 콜?
이게 미쳤나 진짜? 야, 너 대체 뭐가 문제야?
문제요? 문제 많죠. 버릇 없다, 싸가지 없다. 이건 저도 다 알고 한 거니까 아무렇지 않거든요. 근데 뭐라고요?
시댁이랑 친정이랑 같냐고요? 비교할 걸 비교하라고요?
내가 틀린 말했니? 네 주위에 결혼한 여자들한테 다 물어봐라. 시댁이랑 친척이랑 같은지.
뭐 양쪽에 계급 차이라도 있나요? 저희 부모님은 그쪽 아드님께서 막대해도 되는 존재예요?
뭐?
사위 밥 한번 사준다고 부르시는데 황금 같은 주말엔 티비나 보고 싶다면서 단칼에 거절할 정도로 저희 부모님은 그쪽 아드님께서 막대해도 되는 존재인지 여쭤보는 거예요.
뭐, 뭐? 그쪽?
네, 그쪽!
아니 이게 진짜 미쳐가지고 점점 더 어른 무서운 줄 모르네. 야, 너 오늘 한번 진짜 죽어볼래?
저기요, 이제 저희도 곧 남남인데 거 말 좀 가려가면서 하시죠. 버르장머리도 없고 싸가지도 없어 보이시니까.
아니 이게 정말?
내가 다른 건 다 참아도 이딴 식으로 대놓고 우리 부모님 무시하는 건 못 참아요. 근데 이번 일로 그쪽이나 그쪽 아드님이나 얼마나 우리 부모님 우습게 보고 있었는지 아주 확실해졌네요.
어우, 내 당장 인연 뚝배기를. 어우.
암튼 그런 이유로 빠른 이혼 결심한 거니까 그쪽 여러분께서도 그렇게 아시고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버르장머리 없는 모습은 말씀드렸다시피 그쪽 아드님이 매번 저희 부모님한테 하는 거 그대로 똑같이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아드님이 딱 그렇다는 얘기니까 앞으로는 잘 좀 키우세요. 아셨죠?
야, 너 정말 주말 아침부터 이럴 거냐?
평일엔 제가 일하느라 바빠서요. <laughs>
아유, 하여간 이혼하는 걸 이렇게 쉽게 지른다 요즘 것들은. 이혼이 번개야 뭐야?
이혼 결심이 쉬운 건 아니죠. 근데 그쪽에서 쉽게 만들어주셨잖아요.
야, 일단 이리 와서 얼굴 보고 얘기해. 여기 해물뚝배기집 알지?
싫어요. 황금 같은 주말이라 귀찮아서 나가고 싶지 않고요. 황금 같은 주말에 황금 같은 아드님이랑 버르장머리 같은 뚝배기 많이 쳐드세요.
뭐야?
참! 아드님 아직 도착 안 했어요? 아드님 도착하면 이 소식 꼭 좀 전해주시고요.
예, 예, 잠깐만. 예. 아휴, 밥 처먹으면서 얘기할 거리는 생겼네. 먹으면서 심심하진 않겠다.